레위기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은 제사장들이 지켜야 하는 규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장은 제사장들의 삶에서의 거룩을 이야기한 것이라면 이십이 장은 제사장의 먹는 문제와 제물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거룩을 위해서 아무 것이나 먹을 수 없습니다. 구별된 것들을 먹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바쳐진 성물 중 일부, 일부가 그들의 양식으로 주어졌습니다. 제물 중 제사장들이 먹을 수 있는 몫은 속건제와 속죄제 고기 그리고 소제물입니다. 그러나 제사장이라도 부정한 상태에서는 이것을 먹을 수 없었습니다. 구약에서 제사장은 일반 백성들이 드리는 헌물로 먹고 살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장도 하나님께 제물을 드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의 조건과 규례에 대한 것입니다. 일반 백성들뿐만 아니라 제사장도 하나님께 드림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마땅히 하나님께 받은 것을 돌려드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제물에 관한 규례를 아론과 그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물에 대한 규례를 단지 제사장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모든 사람들에게 공포하신 이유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에 대한 규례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받은 모든 자들은 마땅히 하나님께 예물을 드림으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백성들이 받기만 하고 드리지 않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신 복에 대한 은혜를 기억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 중 일부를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소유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주신 것에 감사함으로 일부를 드릴 때 더 많은 것들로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예물 그 자체가 아닙니다. 그것을 드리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즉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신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하는가, 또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아낌없이 드리는 마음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어떤 것이야, 어떤 것, 어떤 것이어야 하는가? 무엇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가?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흠이 없어야 합니다. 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원하여 드리는 제사인 서원제와 낙헌제를 드릴 때에는 소나 양이나 염소 중 흠 없는 수컷을 제물로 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흠 없는 수컷은 어떤 약점이나 결함이 전혀 없는 완전한 것을 가리킵니다. 즉 하나님은 자원하여 드리는 자가 각자 그 형편에 따라 소나 양이나 염소를 바치되 최선의 것을 바치도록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나에게 필요하지 않는 것, 사용하지 않는 것을 드린다면 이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흠이라는 것은 보기에 흉하다는 단어에서 파생되었습니다. 즉 흰옷에 검은 먹물이 튀게 되면 이것은 외관상 아주 추해 보입니다. 흰옷에 검은 먹물이 튀어 외관상 추하게 보이는 것, 이것이 바로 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얼룩진 것, 결함이 있는 것을 열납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격식에 어긋나기 때문입니다. 예물은 뇌물이 아닙니다. 바치는 자가 존경하는 마음이 없이 드리는 것은 예물이 아닙니다. 그리고 얼룩진 것은 전체를 쓸모없는 것으로 만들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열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면에서 정결해야 합니다. 흠이 없어야 합니다. 지적으로 탁월하고 영적으로 깊을지라도 도덕과 윤리를 상실했다면 흠이 있는 자로 판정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불량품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최선의 예물을 요구하십니다. 특별히 수컷으로 드린다는 것도 번제가 지니는 온전함의 의미를 더해줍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수컷이 암컷보다 더 가치 있고 완전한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흠없는 수컷이란 온전한 예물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예물을 드리는 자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인정하고 자신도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야 함을 기억하게 하려는 의도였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마음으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까? 흠없는 수컷, 거룩한 마음으로 최선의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각자의 형편과 처지를 무시한 최고의 예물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가난한 성도들을 위한 헌금을 이야기하면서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라고 한 것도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즉 자원하는 예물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되 충분히 드릴 수 있는 형편인데 인색함으로 조금만 드리지 말고, 또 그렇다고 자신의 처지와 형편도 고려하지 않은 채 억지로 많은 헌금을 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워하는 마음으로 인색하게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로 결코 하나님께 열납될 수 없을 뿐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를 받게 됩니다. 또 억지로 자신의 형편에 맞지 않는 많은 예물도 드리는 자의 기쁨이 될 수 없을 뿐더러 오히려 그에게 올무와 시험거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에 이런 흠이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가 드리는 제물에 아무 흠이 없는 것을 요구하시는 것은, 흠이 있는 것은 완전 무결하신 하나님의 거룩성에 위배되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은 완전한 분이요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흠이 있거나 부정한 짐승의 제물은 열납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물을 드리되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이런 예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온전한 것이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온전하지 못한 것은 어떤 것입니까? 그것에 대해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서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눈먼 것, 상한 것, 베임을 당한 것, 종기 있는 것, 습진 있는 것, 비루먹은 것, 이러한 것은 온전하지 못한 것으로 하나님께 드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즉 불구이거나 병에 걸린 짐승, 기형적인 짐승과 같은 정상적인 것은, 정상적이지 못한 것은 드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예물을 드리는데 이런 것을 드리겠습니까? 그런데 의외로 이런 것을 드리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예물로 드리는 헌금 역시 정상적이 아니라면 하나님은 그 제물을 받지 않으십니다. 정당하게 취한 깨끗한 제물이라야 하는데 예물을 드리는 헌금이 부정한 방법으로 취득된 것이라면 그 금액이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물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부정한 방법으로 모은 제물을 드린다면 기쁘게 받으시겠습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은 그와 같은 제물은 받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그와 같은 제물로 예물을 삼는 자는 가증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많은 제물이나 헌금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거룩하고 성실한 삶과 진실하고 온전한 신앙의 증거로 드려지는 예물을 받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부자들이 드리는 많은 헌금보다 과부의 두 렙돈을 더 크게 여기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물은 온전한 것입니다. 온전한 것이란 오늘 본문에서 눈먼 것, 상한 것, 각종 병이 있는 짐승을 제외하는 것을 가리키지만 또 상징적으로 죄에 영향받지 않는 순전한 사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룩한 예물을 드리기를 진심으로 원한다면 먼저 우리의 삶을 고쳐야만 합니다. 어떤 부정한 일을 하고 있다면 그 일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정당한 일을 해야만 합니다. 이런 정당한 삶이 전제되지 않는 한 우리가 드리는 것은 결코 예물이 될 수 없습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하나님께 바칠 예물을 흠없고 온전한 것으로 구별해서 드렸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예수님께서 구약 제사를 완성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짐승은 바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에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제사는 삶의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의 풍속을 따라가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전의 마당만 밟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흠없고 온전한 것을 드리기 위해 삶의 예배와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우리 자신을 예물로 드립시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드려야 하는 제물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예배와 제물을 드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이 받으시는 예물을 드리기 원합니다. 흠없고 온전한 것으로 구별하여 드리기 원합니다. 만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하지 않다면, 부정한 것들이 조금이라도 섞여 있다면 지금 그 일들을 버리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부끄럼 없는 예배자가 되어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예물이 온전하고 흠이 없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예물에는 누구도 예외가 없음을 깨닫고 나에게 있는 것으로 나의 형편에 맞게 최선을 다한 예물을 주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인색함으라, 인색함이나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정한 대로 기쁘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물을 통해 하나님과 우리 모두에게 기쁨이 되는 산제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